네, 반갑습니다. 오픽의 신 IH/AL 공략. 자, 오늘은 음식점 role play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점 세트 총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교환환불이고요. 음식을 배달시켰는데 잘못 왔습니다. 그래서 교환환불이에요. 하나는 외상 요청입니다. 그 악명 높은 외상 요청 세트. 자, 술집에서 했었던 세트가 있죠. 그거 그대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 문제 볼게요. 교환환불 먼저 볼게요. 친구의 가족분이 새로 오픈한 음식점이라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해요. Your friend has a family member who has just opened up a restaurant. 자, 음식점을 개업한 친척이 있다. 뭐 가족분이 있다. Learn more about the new restaurant 하기 위해서 to decide whether you want to order food from it. 친구한테 전화라고 하는데요. 친구한테 어쨌든 전화해가지고 그 음식점에서 내가 뭘 하기 위해서 음식을 시켜 먹고 싶은지를 알기 위해서 물어봐라. 친구한테 물어봐라. 음식점에 전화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한테? 친구한테 질문하는 겁니다. 요거요. 잘 아시고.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이 질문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음식점에 전화한 게 아니라 친구한테 전화했는데 똑같은 답변을 쓰면 되는데 요게 왜 그런가 하면 음식을 좀 시켜 먹을까 한다. 이런 디테일을 여러분이 답변에 넣으면 좋겠죠. 자, 그 다음은 음식이 배달됐어요. You ordered food. 기어이 이제 음식을 시켰는데 to be delivered to your workplace. 자, 직장에 시켰대요. For lunch meeting. 자, 뭔가 점심 미팅 때 음식을 시켰는데 근데 the delivery person has brought you someone else's order. 이 뭐예요? 다른 사람의 음식을 가져왔다 합니다. 배달이 잘못된 거죠. Call the restaurant. 전화해서 어? 나 이거 시킨 나 저기 참치 샌드위치 시켰는데 이거 왜 닭가슴살 샌드위치가 온 겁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가야죠. 됐죠? 요거는 교환환불이 맞아요. 자, 최근 음식점에서 좀 특별했던 식사 자리, special meal, family, friends, coworkers. 이거 그냥 누구랑 맛있게 밥 먹었다. 음식점 답변 그대로 쓰면 되겠죠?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그대로 template이고요. Hi Brian, I'm calling to ask about your uncle's new restaurant. Your uncle's new restaurant. 자, 이런 게 다 필요하죠? 가족분이어야 되고요. 새로운 음식점이니까 your uncle's new restaurant. I want to order in. 이왕이면 우리는 order in. 왜? 할 수 있으니까. I want to order in 하면서 점수 올라가요. I want to order in some food from there. I want to order in some food from there. I want to order in some food from there. 해보세요. I want to order in some food from there. 이게 등급이 많이 나오는 문장이어서 그래요. 이거 아무나 못 씁니다. order in 자체가 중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L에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What kinds of menus? Menus가 아니라 menus. 앞에 강세 잘 주세요. What kinds of menus are available? 가격 어떠냐? Discount, promotion 물어볼 수 있겠죠. 추천 좀 해줘. 나 도움 좀 요청하고 싶어. 거기 주차되니? 당연히 물어볼 수 있겠죠. 뭐 갈 것처럼 얘기해야 되잖아요. 뭐 어쨌든 음식을 시켜 먹고 싶은데 거기 주차 가능한 여부도 물어볼 수 있겠죠. 나중에 직접 갈 수 있는 거니까 이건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어요, 여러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붙여주면 AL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음식이 배달됐는데 어 내가 원했던 이 lunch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환 환불을 요청하는 거죠. Hi, I'm a person who ordered lunch. Who ordered lunch. 점심이에요. Ordered lunch from your restaurant. 그런데 however, there is a problem with the lunch. I think I got the wrong menu. I think I got the wrong menu. 어, 이거 내가 시킨 메뉴가 아닌데. This is not the menu I asked for. 어, 영화표랑 비슷하죠? 영화표 때도 보면 이거 내가 원했던 표가 아닌데 This is not the menu. This is not the menu I asked for. 이거 내가 원했던 메뉴 아닌데요. 자, 뭔가 구체적으로 뭔가 실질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I ordered a tuna sandwich, but the one I got is a chicken sandwich. 그쵸? 내가 tuna 샌드위치를 시켰는데 왜 이거 치킨 샌드위치가 온 겁니까? 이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무슨 샌드위치 시켰다, 샐러드를 시켰는데 이거 왜 이게 온 겁니까? I ordered a tuna sandwich, but the one I got is a steak sandwich. 이거 왜, 왜 온 겁니까? 이게 the one I got이 뭐야? 내가 받은 것은 내가 시킨 건 이건데 내가 받은 건 이거다. 이 문장 별거 아니지만 한 번만 연습하세요. 한 번 더. I ordered a tuna sandwich, but the one I got is a chicken sandwich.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교환 한번 가세요. I want to get an exchange. 자, 점심시간이니까 최대한 빨리 붙여보세요. ASAP 이런 거 붙이면 좋겠죠? 왜? 이거 뭐 내일 교환 환불 아니고 나 지금 점심 먹어야 되겠고 잘못 왔고 최대한 빨리 좀 교환 좀 해주세요. I want to get an exchange ASAP. 끝에 강세 ASAP as soon as possible. I wonder if I could get a refund if I want to. 이거 이거 말이에요. 이거 좀 내 점심시간 다 끝났으니까 환불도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요청하면 당연히 물어볼 수 있겠죠. 그렇죠? 번거롭게 해서 일단 미안하긴 하다. Please give me a call when you get this. Thank you. 내가 찾아갈 거 아니니까 뭐 영업시간 문의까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끝내세요. 이 정도는요. 아시겠죠? 이건 내 점심 식사가 잘못 온 상황이에요. 자, 요거는 뭐 어디 가서 밥 먹었다는 얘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음식점 답변 그대로 들고 오세요. My family and I had dinner near my home last weekend. 특별했던 이런 거, 누구 생파 이런 거 좋잖아요. It was my mom's birthday. It was my friend's birthday. 누구 친구 쪽 생일로 가든가. Italian restaurant, pizza and pasta. They had the best pizza and pasta in town. 거기서 진짜 맛집이었다. The beef and shrimp in the dish were so juicy and tender. 맛깔스럽게 풀었죠? 술 한잔 했고 거기 또 가고 싶고 그래서 it was a very enjoyable dinner. It was a very enjoyable party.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생일이어서 같이 밥 먹었다. 요거 요거 아주 아주 좋네요. 특별했던 식사 시간 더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대로 갔다가 음식점 답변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십삼 번에도 굉장히 준수한 답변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AL 받을 가능성은 그만큼 올라가겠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외상 요청입니다. 새로 개업한 음식점에 전화해서 음식점에 대해서 물어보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직접 음식점에 전화하는 겁니다. 아깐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였지만 You would like to go to a new restaurant that has opened recently. 최근에 개업한 오픈한 음식점에 전화를 해서 음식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건 뭐 영업점 문의 그대로 똑같이 하면 될 것 같고요. 돈과 신용카드를 어디에? 집에 두고 왔다. You just had a great meal. 밥을 맛있게 먹었는데 그런데 at the new restaurant, but after your meal you found out that you left your money and credit card at home. 집에 두고 왔네요.
뭐 어딘가 두고 왔다, 뭐 집에 두고 왔다 해도 되고 뭐 어딘가 두고 왔다 해도 되고 그건 상관없죠. 뭐 어쨌든 간에 you left your money and credit card at home. Explain the situation to the staff. 현장 외상 요청입니다. 자, 술집에 하나, 음식점에 하나 더 없어요. 술집, 음식점 role play가 나왔을 때 그 다음 외상 세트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예상을 하고 여러분이 들으면 되겠죠. 음식점에 전화하면 무조건 외상입니다. 음식점 외상. 친구한테 예를 들어 음식점에 대해서 최근에 오픈한 음식점 물어보러 가면 그 다음엔 교환환불이고 이렇게 음식점 세트 두 가지로 기억하고 들어가면 좋겠죠. 음식점에 있었던 예기치 않았던 에피소드 같은 건 뭐 얼마든지 memorable, 맛있는 식사했다 하셔도 되고 뭐 술 먹고 취했다, 음식점에 술 먹고 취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하시면 되겠죠. Hi, I'm calling to ask about your new restaurant. 새로 오픈한다니까 your new restaurant. I want to get together with my friends there. 이거 앞에서 했었죠. I want to get together with my friends there. 거기서 친구들하고 모일까 한다. 이런 거 좋아요. Get together, get together. 모이다. 구동사. I want to get some details. 그러면서 what kinds of menus are available? 요거 그대로 메뉴 뭐 있습니까? 요거 discount promotion 물어보고 추천해달라. 거기 위치 어디냐? Can you give me some directions to the restaurant? 거기 어떻게 찾아가야 됩니까? 운전 가능합니까? 네, 거기 차 주차되는지 여부까지 똑같이 주시면 되겠죠. 요거는 완전히 에이엘 각입니다. 자, 거기다가 외상 요청 세트는 지난 시간 술집에서 아주 자세하게 해줬죠. Drink가 뭐로 바뀌어요? Food로만 바꾸면 되겠죠. Drinks, drinks, food는 단수 처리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거는 집에 두고 왔다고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at home 붙이면 되겠네요. At home. 자, I'm so sorry, but I cannot find my wallet. 돈과 신용카드가 어디 들어있어요? 지갑에 들어있으니까 wallet 안 가져왔다고 없다고 얘기하면 되겠죠. I cannot find my wallet. I think I left it behind at home. 다시요. I think I left it behind, behind at home. I do not have any cash on me right now. On 하라고 그랬죠? I do not have any cash on me right now. So I do not think I can pay for the food. Pay for the food. 아, 지금 음식값을 내기가 좀 그렇습니다. I wonder if I could pay for the food tomorrow. 그러면서 내일 집에 가는 길에 stop by 하겠다. 혹은 연락처 내가 주고 명함 주겠다. 아니면 or could I give you my could you give me could you give me an account number? 내가 wire 기억나시죠? Wire the money. 내가 집에 가서 돈 쏠게요. 이건 완전히 에이엘각입니다. 요거 여러분이 한 번만 연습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복습 차원에서 지난 시간에 술집 외상, 음식점 외상 요청, 외상 요청 세트가 딱 두 개 있다는 거 인지하시고 들어가시고, 자, 요건 어차피 예기치 않았던 에피소드 같은 건 얼마든지 여러분 풀어줄 수 있겠죠. 뭔가 좀 에피소드 성격이어야 되니까 뭔가 좀 그냥 밥 먹은 얘기보다 약간 좀 술 먹고 취했다라든가 아니면 체했다 이쪽으로 가세요. 밖에서 음식 먹고 체한 경우 얼마든지 있으니까. I remember eating too fast at a restaurant a few months ago. Eating too much, eating too fast. 너무 급하게 먹었다, 많이 먹었다. I got indigestion and it was pretty bad. 그래가지고 좀 배가 아팠다. 이거 뭐예요? Indigestion 기억나시죠? In die가 아니라 indigestion, 음식 에피소드입니다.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막 배 아프고 뭐 그랬다, 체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약 먹고 나왔다, 집에서 쉬었다. 이 답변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이건 더 이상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너무나 강조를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자, 음식, 음식 때문에 고생했다는 체한 거 하나, 식중독이나 장염 하나 꼭 만들어서 두 개 다 들고 들어가세요. 이렇게 많은 상황에 쓰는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겹칠 가능성이 있어서 반드시 두 개를 연습을 깨끗하게 하고 들어가셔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